32번 문제입니다. 공무원에게 직위를 부여하지 않는 인사처분으로 공무원에게 그의 직위를 계속 유지시킬 수 없다고 인정되는 사유가 있는 경우에 이미 부여된 직위를 소멸시키는 제도가 뭐냐? 자, 이미 부여됐는데 그걸 소멸시키는 제도가 뭔지 한번 볼게요. 1번 정직, 2번 전직, 3번 직위해제, 4번 견책, 5번 직권면직이 있는데 어떤 기존에 갖고 있던 그러한 직위를 해제시키고 소멸시키는 건 뭐냐? 자, 직권해제가 답이 되겠죠. 자, 3번이 답이 될 거고, 자, 이 직위 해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어떤 내용들이 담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 전직부터 전직, 견책, 직권 면직 이런 내용들도 여러분들 충분히 문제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공무원의 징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내용들 꼭 암기하시고 읽어보셔야 됩니다.